조선시대 신분제라는 절대적인 벽이 모든 것을 가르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양반은 양반이고 기생은 기생이었던 그 시대 말입니다. 하지만 그 시대에 한 가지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양반 선비와 기생 여인이 신분을 초월하여 영혼으로 만났습니다. 시를 주고받으며 정신의 높이에서 대화했습니다. 신분제라는 절대적 규칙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여인의 이름은 황진이, 그 남성의 이름은 송강정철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조선시대의 가장 유명한 양반 문인이자 시인, 그리고 기생 황진이. 이 두 사람의 만남은 신분제의 벽을 뛰어넘는 순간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송강정철과 황진이의 만남에 대한 이야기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신분을 초월한 두 영혼의 만남, 영혼의 차원에서 이루어진 사랑과 존경, 그리고 그들이 나눈 실제의 대화들. 이것은 단순한 사랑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신분제라는 불의한 제도의 극단적 모순을 보여주는 역사적 순간입니다. 이것은 진정한 재능과 영혼 앞에서는 신분이 무의미해진다는 것을 증명하는 이야기입니다. 송강정철과 황진이, 그들의 만남이 어떻게 일어났고 그들이 무엇을 말했으며 왜 비극이었는지를 지금부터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신분을 초월한 영혼의 대화, 그 아름답고도 슬픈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송강정철은 누구였을까요? 그는 조선시대 중종과 명종시대를 살았던 양반입니다. 단순한 양반이 아니라 당대 최고의 문인이자 시인이었습니다. 그의 이름 자체가 조선시대 문학의 상징이 되었을 정도입니다. 송강정철이 살던 시대, 양반 선비들은 두 가지를 추구했습니다. 하나는 관직입니다. 과거 시험에 합격하여 국가의 정책을 결정하는 관료가 되는 것. 또 다른 하나는 문학입니다. 뛰어난 시조를 짓고 한시를 작성하며 문화의 경지에 도달하는 것입니다. 송강은 두 분야 모두에서 탁월했습니다. 관직에서도 높은 지위에 올랐고 문학에서도 당대 최고의 경지에 도달했습니다. 그의 시조와 한시는 당대 양반 사회에서 존경의 대상이었습니다. 하지만 송강은 매우 까다로운 인물이었습니다. 자신보다 뛰어난 문학가를 거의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송강이 한 여인의 시조를 보게 됩니다. 그 여인은 기생 황진이었습니다. 황진이의 시조를 읽은 송강은 깊은 충격을 받습니다. 자신이 인정하지 않으려던 여인이 어떻게 이토록 뛰어난 시조를 지었는지에 대한 의문과 경이로움. 송강은 황진이를 만나기로 결심합니다. 신분을 초월하여 영혼의 차원에서 만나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달밤 전통 정자에서 두 사람이 만납니다. 그들의 첫 만남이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역사는 정확히 기록하지 않았지만 전설에 따르면 이렇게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당신이 황진이이십니까? 제가 당신의 시조를 읽었습니다. 정말로 뛰어난 작품이었습니다. 감히 말하자면 제 작품 못지않게 뛰어났습니다.
송강의 이 말은 매우 파격적입니다. 당대 최고의 문인이 기생의 시조를 자신의 작품과 같은 수준이라고 인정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신분제 사회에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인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하지만 저는 과한 칭찬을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저는 기생일 뿐입니다. 신분이 낮은 존재입니다.
황진이의 이 말은 두 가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겸손함을 나타내지만 동시에 자신의 신분이 자신의 재능을 정의하지 못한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신분이 재능을 결정하는가요? 신분이 영혼을 규정하는가요? 당신의 시조는 당신의 신분이 아니라 당신의 영혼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당신의 영혼은 누구의 영혼보다도 높습니다.
송강의 이 말은 신분제에 대한 정면의 도전입니다. 신분이 영혼을 결정할 수 없다는 선언입니다. 당대 양반 문인으로서 이러한 말을 하기 위해 송강이 얼마나 깊이 생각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런 말씀을 들을 줄 몰랐습니다. 당신은 저를 인간으로 대해주시는군요. 신분이 아니라 영혼으로 대해주고 계십니다.
이 순간 두 사람의 만남이 시작된 것입니다. 신분을 초월한 만남. 영혼이 영혼을 인정하는 순간. 이것이 바로 신분제의 벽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송강과 황진이는 시를 나누기로 합니다. 당대 최고의 양반 선비가 자신의 시조를 기생 여인 앞에 놓은 것입니다. 이것은 송강이 황진이를 진정으로 영혼에 동등한 상대로 인정했다는 뜻입니다. 송강이 먼저 시조를 낭송합니다. 그의 음성은 차분하면서도 깊이 있습니다.
세상의 벽이 너무 높아 영혼까지 가두려 하나 하지만 가슴이 있다면 그 벽은 무너질 수 있지 않은가.
송강의 이 시조는 신분제라는 벽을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신분제가 영혼까지 가두려 하지만 영혼의 자유는 그것을 뛰어넘을 수 있다는 철학적 주장입니다.
아름다운 시조입니다. 신분제에 대한 깊은 고민이 담겨 있네요. 제도가 아무리 강하다 해도 인간의 영혼은 자유로울 수 있다는 뜻이군요.
황진이는 송강의 시조를 정확히 이해합니다. 그리고 그녀는 자신의 화답 시조를 짓습니다.
가슴이 있으면 시를 지을 수 있고 눈이 있으면 세상을 볼 수 있으며 귀가 있으면 음악을 들을 수 있지 않습니까? 신분이 이 모든 것을 앗아갈 수는 없습니다.
황진이의 이 화답은 더욱 깊이 있습니다. 송강의 철학적 질문에 대해 구체적인 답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신분이 인간의 근본적인 능력들을 빼앗을 수 없다는 선언입니다.
정확합니다. 당신이 말씀하신 그것입니다. 신분이 무엇입니까? 신분이 가슴을 앗아가나? 신분이 눈을 멀게 하나? 신분이 귀를 닫게 하나? 아닙니다. 신분은 단지 사회적 지위일 뿐입니다.
그렇습니다. 신분은 외부의 것입니다. 하지만 영혼은 내부의 것입니다. 신분이 영혼을 규정할 수 없습니다.
이 순간의 대화는 단순한 시 주고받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신분제라는 제도 자체에 대한 근본적인 철학적 대화입니다. 양반과 기생이 영혼의 높이에서 만나 신분제의 모순을 언어로 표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당신을 만나니 깨닫게 됩니다. 제가 평생 믿고 있던 신분제의 절대성이 얼마나 거짓인지를 말입니다. 신분이 모든 것을 결정한다고 생각했는데 당신은 신분을 초월한 존재입니다.
감사합니다. 하지만 세상은 그렇게 이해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영혼이 높아도 신분이 낮으면 세상은 저를 낮은 존재로 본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것이 신분제의 극단적인 모순입니다. 영혼으로는 당신을 동등하게 인정합니다. 하지만 현실의 신분은 우리를 가로막고 있습니다.
송강과 황진이의 만남이 지속되면서 단순한 지적 대화를 넘어서는 감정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의 대화는 더욱 깊어집니다. 어느 날 밤 두 사람은 다시 만납니다. 이번의 만남은 이전과 다릅니다. 감정의 층위가 더욱 깊어져 있습니다.
당신을 만난 이후로 제 마음이 흔들려 있습니다. 신분제라는 벽 때문에 만날 수 없는 당신을 생각하면서 밤을 새웁니다. 이것이 맞는 감정인지 모르겠습니다.
송강이 감정을 표현합니다. 양반 선비로서의 체면과 자신의 영혼이 하고 싶은 표현 사이의 갈등이 그의 말에 드러납니다.
선생님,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을 만난 이후로 저는 제 신분을 더욱 절실하게 느낍니다. 기생이라는 신분이 얼마나 큰 벽인지를 말입니다.
황진이의 말은 더욱 복잡합니다. 송강과의 만남 때문에 자신의 신분이 더욱 고통스러워졌다는 뜻입니다.
제가 당신을 만나서 당신을 더 고통스럽게 만든 것은 아닐까요? 당신이 만족했을 신분의 삶을 제가 흔들어 놓은 것은 아닐까요?
아닙니다. 당신은 제 눈을 떠주었습니다. 신분이 영혼을 결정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 신분의 벽이 얼마나 높은지도 보여주었습니다. 이것이 더 큰 고통입니다.
이 대화는 신분제라는 제도의 가장 극단적인 모순을 보여줍니다. 영혼으로는 평등하지만 현실의 신분 때문에 함께할 수 없는 비극.
당신을 만난 이것만으로도 제 인생이 변했습니다. 신분제가 절대적이라고 생각했던 저의 세상이 흔들렸습니다. 당신은 저에게 무언가를 증명해 주었습니다. 신분이 절대가 아니라는 것을.
그렇다면 이 만남은 축복일까요? 아니면 저주일까요? 신분 때문에 함께할 수 없는 두 영혼의 만남이 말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영혼의 깊이에만 존재합니다. 신분제라는 현실 앞에서 이 둘은 더 이상 말할 수 없습니다. 그들의 만남이 지속될 수 없다는 현실이 점점 명확해집니다. 송강은 양반 관료입니다. 가족이 있습니다. 사회적 지위가 있습니다. 황진이는 기생입니다. 신분제 아래에서 가장 낮은 위치에 있습니다. 어느 날 송강이 황진이에게 마지막 말을 건넵니다.
당신을 더 이상 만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제 가족이, 제 신분이 그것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신분제라는 제도의 힘입니다.
송강도 결국 신분제에 항복했습니다. 아무리 높은 영혼을 가진 인간이라도 신분제라는 현실 앞에서는 무력합니다.
알고 있었습니다. 이런 날이 올 것을 말입니다. 신분제가 이것을 허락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제가 약합니다. 신분제에 맞서지 못했습니다. 당신을 보호하지 못했습니다.
당신이 약한 것이 아닙니다. 신분제가 너무 강한 것입니다. 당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해주셨습니다. 당신은 저를 인간으로, 영혼으로 대해주셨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당신을 만난 이 경험은 제 인생 전체를 바꾸어 놓았습니다. 당신과의 시 주고받기는 제가 평생 기억할 가장 소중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저도 당신이 저를 영혼의 동등한 대상으로 인정해 주었다는 것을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당신과의 만남은 제 인생 전체를 의미 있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두 사람의 만남은 종료됩니다. 신분제라는 현실 앞에서 항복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나눈 영혼의 만남은 영원히 무너지지 않습니다. 송강과 황진이는 결국 헤어졌습니다. 역사가 정확히 언제 어떻게 헤어졌는지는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신분제라는 현실이 그들의 만남을 영구적으로 끊었을 것입니다. 송강은 아마도 더 깊이 정치에 몰두했을 것입니다. 양반 관료로서의 책임, 가족의 명예, 사회적 지위. 이 모든 것들이 그를 황진이로부터 멀어지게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송강의 마음속에는 황진이에 대한 기억이 영원히 남아있었을 것입니다. 신분을 초월한 영혼의 만남. 자신의 지위와 신분을 뛰어넘는 경험. 황진이는 아마도 그 만남을 영원히 기억했을 것입니다. 자신의 영혼을 진정으로 인정해 주었던 남성. 신분을 초월하여 자신을 동등하게 대해주었던 선비. 황진이가 남긴 그리움의 시조가 송강을 생각하며 지어진 것은 아닐까요?
어디 가시는 길이고 또 언제 오시는지. 그려도 그려도 자꾸 자꾸 그리워 이럭저럭 밤을 새우며 기다리노라.
이 시조가 정말로 송강을 그리며 지어진 것이라면 그것은 단순한 사랑의 시가 아닙니다. 그것은 신분제라는 절대적 벽 때문에 만날 수 없는 영혼에 대한 그리움입니다. 영혼으로는 만났지만 신분으로는 함께할 수 없는 비극에 대한 애도입니다. 송강도 또한 이 만남을 평생 기억했을 것입니다. 자신의 지위와 신분을 돌아보면서 그것이 얼마나 허무한 것이었는지를 깨달았을 것입니다. 신분의 벽 때문에 진정한 사랑을 이루지 못했던 자신의 비극을 말입니다. 송강정철은 당대 최고의 양반 선비였습니다. 하지만 역사가 그를 기억하는 것은 그의 관직 때문이 아니라 그가 남긴 문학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의 가장 위대한 만남은 기생 황진이와의 만남이었을 것입니다. 황진이는 기생이었습니다. 신분제가 정한 최하위의 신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송강과의 만남을 통해 그녀는 증명했습니다. 신분이 영혼을 결정할 수 없다는 것을, 기생이라도 양반 선비를 감동시킬 수 있다는 것을. 이 둘의 만남은 결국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신분제라는 현실이 그것을 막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영혼의 만남은 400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에게 말을 건넵니다. 송강과 황진이의 만남으로부터 우리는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신분제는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차별은 존재합니다. 경제적 격차, 성별에 의한 차별, 지역에 의한 차별, 학력에 의한 차별. 송강과 황진이는 신분제라는 벽을 뛰어넘으려 했습니다. 영혼의 만남으로, 시와 대화로 정신의 높이에서 신분을 초월하려 했습니다. 그들은 결국 신분제에 항복했지만 그 과정에서 신분제의 모순을 분명히 드러냈습니다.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신분이나 차별 앞에서도 자신의 영혼을 지킬 수 있습니다. 진정한 사랑과 존경은 신분을 초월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재능과 아름다움은 어떤 벽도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송강정철과 황진이의 이야기는 400년 전의 역사입니다. 신분제라는 제도는 이미 무너졌고 당시의 양반과 기생이라는 신분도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이야기가 오늘날도 우리에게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신분제라는 제도가 아니라 그것이 담고 있었던 인간의 영혼에 관한 진실 때문입니다.
그들이 나눈 대화, 그들이 주고받은 시, 그들의 만남과 헤어짐. 이 모든 것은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신분이 정말로 중요한가? 영혼의 만남이 일어날 수 있다면 신분이란 무엇인가? 진정한 사랑과 존경 앞에서 신분이란 무엇인가? 송강정철과 황진이, 양반 선비와 기생 여인, 신분으로는 만날 수 없었던 두 사람. 하지만 영혼의 차원에서는 평등하게 만났던 두 인간. 그들의 만남은 신분제라는 불의한 제도에 대한 영혼의 저항이었습니다. 그들의 대화는 신분제의 모순을 언어로 표현하는 행위였습니다. 400년이 지난 지금 신분제라는 제도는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영혼의 만남은 영원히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남긴 메시지는 여전히 우리에게 유효합니다. 우리는 송강과 황진이로부터 배워야 합니다. 신분이나 차별 앞에서도 자신의 영혼을 지킬 수 있다는 것을, 그리고 진정한 사랑과 존경은 신분을 초월할 수 있다는 것을. 송강과 황진이, 그들의 만남은 신분제라는 벽을 뛰어넘었고 400년의 시간을 뛰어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의 마음속에서 살아있습니다. 이것이 신분을 초월한 영혼의 만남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이것이 송강정철과 황진이가 우리에게 남긴 영원한 메시지입니다. 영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